See the sky about to rain. Broken clouds and rain. Locomotive pull a train. Whistle blowing through my brain. Signals curling on an open plain. Rolling down the track again. See the sky about to rain.
민생다방 오늘은 닐 영의 See the Sky About Rain으로 시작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을 넘어섰습니다. 당초 3일이면 끝날 것이라던, 특히 러시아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날 것이라던 전쟁이 1년을 훌쩍 넘기면서 여러 가지 변수가 등장하고 있고 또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가장 큰 이익을 본 국가는 역시 미국입니다. 그리고 중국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먼저 중국이 누리는 반사이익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어본다면 러시아 천연 자원에 대한 서방 세계 수입금지 조치로 인해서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에 중국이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대거 철수했지 않습니까? 그 빈자리를 대부분 중국 기업과 중국의 제품으로 대체가 되면서 일부에서는 앞으로 러시아가 중국의 경제적 속국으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중국이 사실 큰 혜택을 보고 있는데요. 다만 중국이 이런 성과, 그러니까 혜택 못지않게 이뤄야 될 게 앞으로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대결 구도 속에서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특히 러시아가 이렇게 패배하게 되면은 중국이 어떤 리스크 요인 그리고 손해를 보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 편을 통해서 자세히 짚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미국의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실 언제부턴가 세계 경찰로 인정받았던 사실상 유일한 강대국 아니었습니까? 기축통화국이기도 하고요. 미국의 영향력이 축소되는 이런 분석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구소련으로 인해서 구소련 붕괴로 추락했던 그리고 무너졌던 러시아가 다시 강한 국력을 회복하면서 미국의 영향력을 위협하기 시작했고요. 아시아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중국입니다. 그리고 중동도 그렇고요. 또 아프리카 등지에서도 중국의 영향력이 급속도로 커지게 되면서 미국의 패권이, 유일한 패권이 위협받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연이어서 나왔었죠. 일부에서는 한반도에서 북한 역시도 미국의 위협 요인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데, 단언컨대 북한은 미국의 위협적인 국가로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ICBM 등으로 미국을 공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는데, 군사전략자 측면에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도 미국을 북한이 공격하는 것은 있을 수 없고 또 성공 가능성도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결국 미국의 가장 큰 골칫거리는 역시 중국 그리고 러시아, 또 중동에서는 이란 정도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미국의 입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위협이라고 볼 수 있는 중국을 당장 견제하기 쉽지 않은 상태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은 변혁의 시작점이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지켜보셨겠지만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가 이길 확률은 점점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설령 휴전을 통해서 또는 일정 부분 국지전에서 러시아가 승리한다고 할지라도 결코 승리라고 평가할 수 없는, 그러니까 잃은 게 너무 많은 전쟁이라고 봐야 되겠죠. 미국이 사실상 무제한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럽 각국도 마찬가지죠. 앞다퉈서 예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무기들 그리고 금액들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무리 군사력이 강한 러시아라고 할지라도 미국과 유럽이 지원하는 우크라이나를 제압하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상 거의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죠. 실제로 3일이면 끝날 것이라던 전쟁 훌쩍 1년 넘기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흔히 속으로 골병이 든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러시아 현실이 바로 그렇습니다. 세계 각국의 경제 제재로 인해서 국가 경쟁력은 이미 낮아질 대로 낮아진 상태죠. 또 원유와 천연가스 수출로 러시아가 막대한 부를 축적을 했는데요.
유럽이 그 대체선을 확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쟁이 끝나게 되더라도 다시 예전만큼의 에너지 수출이 가능할 것이냐, 이 부분은 조금 의문스럽다고 봐야 됩니다. 자, 반면에 미국 입장에서는 그동안 유럽에 그렇게 방위비 분담률을 좀 높여달라, 그러니까 국방력을 좀 강화시켜달라, 나토 차원에서 군사력을 좀 키워달라고 얘기했는데 전혀 반응하지 않았거든요. 미동도 하지 않았던 유럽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그야말로 군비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GDP의 5%까지도 얘기하는 국가도 있으니까요. 그야말로 미국이 이제 사정하지 않아도 유럽이 스스로 국방력을 강화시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의 가장 큰 소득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물론 원유라든가 천연가스 수입으로 벌어들이는 막대한 경제적 이득도 무시할 수 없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유럽이 이렇게 앞다퉈서 군비 경쟁, 그러니까 군사력을 강화하게 되면 미국의 방위 산업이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일부에서는 앞으로 5년, 10년 동안 생산 물량이 밀려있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경제적인, 특히 이제 방위 산업 측면에서 큰 혜택을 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이제 미국의 유럽에서 영향력이 커지는 것은, 그러니까 헤게모니를 갖게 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러시아가 에너지 자원을 통해서 유럽과 굉장히 경제적인 협력 관계를 높여갔다면 중국이 말 그대로 세계의 공장이라고 불렸지 않습니까? 아주 값싼 노동력과 그리고 자원, 생산성을 바탕으로 유럽 각국과 굉장히 경제적인 유대관계를 높여가고 있는 측면에서 이제 러시아와 중국은 악의 축으로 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미국은 유럽과 함께 그러니까 서방 세계를 대표하는, 그리고 미국의 입장이 서방 세계의 입장이 되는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인 것이죠. 이제 미국은 중국과 대립에 그리고 갈등의 수위를 훨씬 더 높일 겁니다. 특히 대만을 사이에 두고는 중국이 받아들일 수 없는, 그리고 중국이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외교적인 강도 그리고 군사적인 압박 수위를 높일 것이기 때문에 예전에 러시아가 유럽에서 버티고 있었던 것과 지금 이제 러시아가 사실상 거의 군사력이 바닥난 상황에서 중국의 대응 방안은 굉장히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은 그야말로 손대지 않고 러시아를 주저앉히고 또 중국의 가장 든든한 뒷배라고 할 수 있는 러시아를 주저앉힘으로 인해서 중국의 경쟁력도 약화시키는 그런 이중 효과를 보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Some are bound for happiness. Some are bound to glory.